힙 턴 되면서 먼저 힙이 턴 되면서 뒤에서 어깨도 안 열리고요. 어깨 떨어지면서 가속 내면서 뒤에서 꽝, 여기서 못을 박듯이 꽝, 허리 가고 꽝. 그래서 한 템포 쉬고 오른쪽 무릎을요 살짝 구부리면요, 살짝 구부리면은 왼쪽 무릎이 흐르면서 허리 턴이 잘 유도가 되면서 어깨 들어가고 뒤에서 못을 박듯이 여기서 허리 들어가고 꽝, 허리 들어가고 꽝, 못을 박듯이 꽝, 허리 들어가고 꽝, 뒤에서 꽝 칠 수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네, 이현민프로입니다. 다운스윙 들어갈 때 전환 동작이 허리 턴이 더 잘 나오려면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백스윙 하신 다음에 허리를 감아가지고 충분히 백스윙 하셨죠? 그리고 오른다리를요, 백스윙 한 상태에서 버틴 다음에요, 여기서 살짝 오른다리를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 살짝 구부리잖아요. 약간 꼬은 상태에서요, 백 다 한 상태에서 한 템포 쉬고, 네, 한 템포 쉬고, 약간 오른다리를요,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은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네, 허리 턴이 잘 유도가 되면서 전환 동작이 들어가면서 보시면은 더 깔끔하게 왼쪽으로 무게가 실리면서 허리 돌아가면서 임팩을 하고, 허리 돌아가고 그 다음에 어깨 떨어지고 팔이 떨어지고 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백스윙 하시고요, 오른쪽 무릎을요 살짝 구부려 보세요. 백스윙 상태에서 살짝 구부리시면은, 보시면은 살짝 구부리면은 몸이 왼쪽으로 흐르면서 허리가 잘 힙이 로테이션 되면서 임팩할 수가 있거든요. 어깨가 빨리 열리고 하체가 잘 안 돌아가고 그런 분들은요, 한번 백스윙 상태에서요, 하체 꼬은 상태에서 살짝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면은 보시면은 구부리시면은 자연스럽게 허리가 돌아가면서 상하체가 분리되면서 상체 뒤에 있으면서 허리가 먼저 돌아가면서 하체가 돌아가면서 먼저 하체가 리드되면서 체중이 실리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깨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어깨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팔꿈치랑 그 다음에 팔이 떨어지고 샤프트가 떨어지고 임팩트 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한번 체중 이동이 잘 안 되고요. 백스윙 상태에서 그냥 바로 상체로만 치는 분들은요, 한번 백스윙 상태에서요, 하체 감은 상태에서 하체가 먼저 리드가 되면서 왼쪽 힙이 클리어 되면서 허리가 로테이션 되면서 먼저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어깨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상체가 떨어지고 어깨 떨어지고 팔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손이 떨어지고 던져지면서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백스윙 하시고 좀 상하체 분리 잘 안 되고요, 허리가 잘 안 돌아가고 먼저 상체로만 치는 분들은요, 한번 백스윙 상태에서요, 올린 상태에서 하체를 감은 상태에서 살짝 오른쪽 무릎을요 top에서 한번 쉰 다음에 살짝 구부리잖아요. 구부리면은 보시면 먼저 하체가 돌아갑니다. 허리가 돌아갈 거고요. 그 다음에 돌아간 상태에서 그 다음에 어깨 떨어지면은 뒤에서 인아웃으로 내시에서 올려치면서 상하체 분리되면서 하체 돌아간 다음에 뒤에서 상하체 분리되면서 뒤에서 인아웃으로 그 다음에 팔이 떨어지고 어깨 떨어지고요. 뒤에서 이제 올려치면서 여기서만 그냥 손이 뻗어주면요, 타깃 쪽으로 뻗어주면요, 상하체 분리되면서 채 던지면서 왼쪽으로 무게 실리면서 잘 피니시할 수 있으니까요. 오른쪽 무릎을요, 한번 백스윙 상태에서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세요. 살짝 구부리잖아요. 백스윙 상태에서 살짝 구부리면은 보시면은 왼쪽으로 무게 흐르면서 허리 돌아가면서 힙 턴 되면서 먼저 힙이 턴 되면서 뒤에서 어깨도 안 열리고요. 어깨 떨어지면서 가속 내면서 뒤에서 꽝, 여기서 못을 박듯이 꽝, 허리 가고 꽝, 허리 들어가고 꽝, 허리 들어가고 꽝, 뒤에서 인아웃으로 꽝 치면서 못을 박듯이 치면서 눌려 맞고 뻗어지면서 왼발 실면서 잘 피니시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백스윙 상태에서 허리를 잘 턴을 하려면요, 백스윙 하시고 허리를 잘 턴을 하려면은 먼저 백스윙 상태에서 한 템포 쉬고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요, 살짝 구부리면은 왼쪽 무릎이 흐르면서 허리 턴이 잘 유도가 되면서 어깨 들어가고 뒤에서 못을 박듯이 여기서 허리 들어가고 꽝, 허리 들어가고 꽝, 못을 박듯이 꽝, 허리 들어가고 꽝, 뒤에서 꽝 칠 수 있으니까요. 살짝 백스윙 상태에서 한 템포 쉬고 오른쪽 무릎을요 살짝만 구부려주면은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허리 턴이 유도되면서 힙이 들어가면서 먼저 어깨 떨어질 거고요. 어깨가 정확하게 스윙 플레인으로요, 어깨 잘 떨어질 거고 뒤에서 내시에서 못을 올려박듯이 어깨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팔꿈치가 구부린 형태로 들어오면서 임팩트 하면 되고요. 꽝 이렇게 못을 박듯이 기치면 되고요. 왼팔은 그냥 피면서 그냥 들어오시면은 임팩트가 질 거고, 친 다음에는 왼팔은 이렇게 구부려주면은 잘 릴리즈되어질 거고요. 오른팔은요, 구부린 형태로 들어왔다가 여기서 못을 박았다가 꽝, 허리 들어가고 꽝, 허리 들어가고 꽝, 허리 들어가고 꽝 박았다가 친 다음에는 오른팔 그냥 펴주시면은 잘 릴리즈 되어지고 뻗어지고 잘 피니시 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스윙하실 때 허리가 잘 안 돌아가고 다운스윙 하실 때 허리 턴이 잘 안 되고 상하체 분리 잘 안 되고 체중 이동이 잘 안 되는 분들은요, 한번 이런 식으로요, 백스윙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면요, 허리가 돌아가면서 임팩트하고 잘 스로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힙 턴 되면서 먼저 힙이 턴 되면서 뒤에서 어깨도 안 열리고요. 어깨 떨어지면서 가속 내면서 뒤에서 꽝, 여기서 못을 뒤에서 꽝, 허리 가고 꽝.
여기서 허리 들어가고 꽝, 허리 들어가고 꽝, 못을 박듯이 꽝.
Ready.